전시 기획하는 김현주라고 합니다.
작가 고영찬입니다.
실험적인 영화도 만들고 전시도 하고 있는 안건형이라고 합니다. 오늘 뭐 아름다운 밤이네요.
네. <clears throat> 원래는 엑스 시추라는 게 제가 어, 공부할 때 원래 논문 제목으로 사용하려고 <laughs> 잠깐 빼놨던 키워드였는데 어, 뭐 어떤 식으로든 실험이 이루어질 때 하나의 이제 조건이라고 해야 될까요? 하나의 실험관 안에서 이루어질 수 없, 없는 상태에서 그 안에 있는 어떤 채집물을 옮겨야 되는, 다른 실험관으로 옮겨야 되는 상황일 때 어쩔 수 없이 그 공기 중에서 뭐 변질된다거나 뭐 약간 이런 리스크가 있는, 네, 그런 실험 방법이라고 알고 있었고, 그래서 이번 전시 준비할 때 이제, 음, 한국에 와서 하는 전시이기도 하고, 그 전에 이제 프랑스에 있었으니까 거기서 했던 작업, 그리고 와서 거기서 했던 작업을 다시 재해석한 작업, 또 한국에서 온전히 진행한 작업, 이런 것들 이렇게 순차적으로 좀 보여주는 거에 좀 알맞는 키워드 같아서 그걸 사용하게 됐습니다.
어, 사실 지금 작품들을 보면 어, 어떤 장소에서 이탈하거나 아니면 뭐 박탈하거나 박탈되거나 장소가 이런 작품들이 좀 공통돼, 공통적으로 좀 보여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그때 당시에 제가 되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게 이동하는 장소들이었어요. 그래서 되게 다양한 이동이 있을 수 있는데, 뭐 예를 들면 실제로 물리적으로 어떤 풍차를 들어 올려서 <laughs> 얘를 어, 구하려고, 뭐 개발이 되는 상, 그 시가지에서 얘를 구하려고 몇백 미터를 툭 뭐 옮겨 놓는다던가, 좀 개념적인 어떤 장소의 이동, 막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 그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전 제가 가는 장소들을 항상 좀 그냥 변두리, 지역적으로 변두리에 있는 장소, 아니면은 발길이 닿지 않거나 뭐 기능을 잃은 곳, 뭐 약간 이런 식으로만 그냥 생각하고 있었는데, 그 전까지 작업할 때는 그냥 되게 그 장소 하나하나에 되게 집중해서 <clears throat> 뭐 개별적인 약간 사례 연구처럼 되게 그런 식으로 진행했다면, 최근에 들어서는 조금 어, 얘네를 그래도 어떻게 하나로 좀 <laughs> 묶어볼까? 근데 이게 되게 쉽게 묶이진 않았으면 좋겠다. 뭔가 그런 생각들을 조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
환경 차이에서 오는 좀 이 뭐 그것이 장소가 됐건 공간이 되었건 뭐 그게 단순히 물리적인 것만 의미하시는 건 아니고 뭐 역사나 기억에 대한 차원까지도 좀 더듬어 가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달라진 환경 속에서 작업이 또 변화하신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.
제일 달라졌다고 느끼는 거는 아무래도 언어에 관한 것일 것 같은데 거기서 작업할 때, 프랑스에서 작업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프랑스어가 완벽하지는 않았으니까 제 작업에서 대화하고 뭐 시간 보내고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굳이 찍지 않더라도 근데 그때 말은 잘 안 통했어도 <laughs> 더 되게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문장에서 구멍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구멍들을 그냥 제가 맞는지 틀린지 모르는 상태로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. 한국에 이제 와서는 그러니까 단지 그냥 언어를 이해하는 거가 아니라 그 말 이면에 담긴 뜻이 뭐지? 이 사람 나랑 지금 말하고 싶지 않은가? 뭐 약간 이런 <laughs> 더 부수적인 생각들이 되게 많이 딸려 나오면서 더 약간 그 말 자체를, 말과 그 사람 자체, 발화자 자체를 약간 더 의심하게 되는? 사실 저는 제가 약간 꿈꾸는 <laughs> 나중에 진짜 진짜 꼭 해보고 싶은 거는 이미지로만 된 영상을 진짜 만들어 보고 싶긴 하거든요.
아, 저도 이제 보면서 말을 별로 신뢰할 것이 아니다. 그러니까 말이라는 거는 좀 가볍다 내지는 이 말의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하는 context가 중요하다.
음,
뭐 이런 태도가 전반적으로 계속 흐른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
음. 아, 네. 그래서 되게 재밌는 <laughs> 지점을 포착해 주신 것 같은데, 근데 지금 하는 작업들에서는 어쩔 수 없이 뭔가 텍스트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제가 사용하는 텍스트 안에서는 제 나름대로는 최대한 좀 <laughs> 압축해서 응축해서 최대한 텍스트 많이 안 쓰려고 저는 하긴 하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한테는 좀 필요한, 음, 상태, 사- 필요한 도구인 것 같고, 근데 아주 나중에는 진짜 이미지만으로 무언가 음, 텍스트 없이 된 작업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어요.
도로리 얘기를 조금 가자면 그 저는 확실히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한데 도로리하고 그전 작업들하고 좀 많이 다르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제가 봤을 때 다른 거는 어, 이 전 작품들은 특정 장소가 일단 뭐 이렇게 장소하고 임-, 사람들의 관계 내지는 어떤 그런 어떤 그 context나 역사성에서 이제 박탈되거나 뭐, 뭐 이런, 이런 장소 그런 어떤 테마는 유효하다면 도로리는 그 이제 도로리가 이제 배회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화자는 정말로 탐정 같은데, 정말로 탐정 같은데 그 탐정이 어, 누구지? 라고 생각을 하면 막 생각나는 게 이제 뭐 그 셜록 홈즈 같은 고전적 탐정이 아니라 어, 뭐 대실 해밋이나 아니면 뭐 레이몬드 챈들러 같은 그 하드보일드 탐정하고 너무나 좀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고전적 탐정은 절대로 이제 등장인물이 거짓말을 하지 않고 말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고, 특히 이제 한 장소에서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를테면 뭐 코난처럼 뭐 범인은 이 안에 있어 할 정도로 한 장소 안에 이제 인물들이 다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, 하드보일드 탐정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자기 기지 안에서 웅크리고 있고, 그래서 탐정은 돌아다녀야 되는데 분명히 이 중에 거, 그 범인은 있지만 어쩌면 다 한 통속일지도 모르는 거고, 그런 점에서 볼 때는 도로리가 상당히 좀 비슷한 상황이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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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한국적 상황에 오면은 <laughs> 사실 그게 흥신소 직원 같은 역할일 수도 있는 거죠. 우리 사회 안에서는. 그리고 그 안에서 음, 뭐 문화재 뭐 사범을 찾고 뭐 어떤 뭐 정말 민속 문화재의 행방을 찾고 하는 것을 표방하고 있지만 그게 그렇게 정말 그 도로리의 행방이 중요한 것일까? 시작은 그랬겠지만 오히려 어, 그것을 쫓고 있는 나의 어떤 미묘한 시간이 흘러가면서의 입장차들이 되게 묘연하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.
저거는 이야기를 약간 파면 팔수록 너무 더 이상한 <laughs> 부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계속 무언가가 덧붙여지는데 이게 한 사람의 시선으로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힘들고, 대신 각자의 입장에서 또 되게 이 사건을 바라보는 되게 차이 같은 것들이 되게 재밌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리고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가 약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, 그런 것 때문에 이제, 어, 챕터처럼 나뉘어서 영상이 진행이 된 것도 있었고, 지금 단채널에서는 이제 그 누구의 시선인지가 나오고, 그리고 장소를 제가, 제가 되게 구체적으로 명시를 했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어디 박물관, 뭐 아니면 어디, 어디 리, 어디 군 어디 리, 뭐 이런 식으로. 네. 그래서 그런, 그러니까 조금 더 어떤 그 어떤 대본이라고 해, 해야 될까요? 약간 그런 형식들을 조금 더 차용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네.
이제 확실히 저는 이 그 태양 없이 작업이 상당히 좋았는데, 태양 없이 작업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거- 여기 이제 출연한 출연자들의 어떤 정서가 되게 그 이분들의 어떤 성격이나 인품을 보여줄 수 있는 몸동작이나 목소리, 특히 이제 처음에 음악한, 음악 연주하시는 장면이 너무 좋았는데 그런 장면들은 확실히 그 충분한 관계를 쌓은 다음에 촬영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저는 좋았어요.
음. 네. 음.
지금 작가님이 그런 어떤 거리를 좁히려는 노력 같은 게 되게 저는 정확하다고 봤었어요.
음.
이 등장하시는 분들 또는 출연하는 사람들이나 어떤 녹취를 할 때 그렇게 하기 전에 어느 정도 좀 시간을 보내려고 저는 거꾸로 좀 묻고 싶어요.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하셨는지.
어, 저걸 다 찍은 거는 일 년 정도 걸렸고, 그리고 그 전에 사실 일 년 동안 그 책을 같이 만들었어요. 저 사람들 구술서, 살시니우라는 이름의 구술서를 같이 만들었었는데, 사실 그거 할 때는 이제 영상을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일 년 정도 이제 그거를 만들면서 사람들하고 이제 친해진 것도 있었고, 그 사람들 그 말에서 제가 되게 찍고 싶은 씬들이 몇 개 있었어요.
어, 음, 음, 음.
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이제 광산에서 아코디언을 연주하는 씬이기도 했는데, 그 시위를 할 때 보통 막 높이 올라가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아, 제일 깊숙한 곳으로 이제 들어가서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뭐 하셨냐고 물어봤을 때, 뭐 그 뭐 어떤 놀이도, 공놀이도 하시고 뭐 아코디언 연주도 하고 뭐 약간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었는데, 혼자 상상한 거죠. 그 되게 어둡고 밀폐된 공간에서 어떤 악기들이 막 이렇게 울리면 어떤 풍경이었을까? 사실 그래서 그거를 되게 찍고 싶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찍으신 분이 이제 다니엘이라는 그 마을의 전 이장님이셨는데, 어 이제 광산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자기가 아는 사, 그러니까 개인 동굴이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서 한번 찍어보자 라고 해서 그때 사실 들어가서 찍었고 되게 좋아해 주셨는데, 저도 사실 그 씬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그때 되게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되게 그, 사, 그 사람 때문에 감동받았다고 해야 되나? 네. 이제 태양 없이 작업을 했을 때 받았던 자료기는 했는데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영상에 뭐 이렇게 사용하기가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사실 그냥 이렇게 내버려 뒀던 그냥 자료였어요. 근데 한국 그래도 이제 재밌다고 생각했던 점은 제가 우연찮게 이제 원본과 수정본 두 개를 다 받았다는 그 점이었는데, 한국에 와서 다시 저 사진들을 좀 봤고, 그때 당시에 제가 한국의 광산들도 조금 찾아보고 있었던 시기였거든요. 그리고 그때 이제 뭐 광부들이 하던 시위 뭐 이런 것도 조금 서치하고 있었는데, 그게 이제 코로나랑 맞물리면서 되게 그 뭐 규폐증 뭐 이런 것과 이제 질환 뭐 이런 거 관련된 시위들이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그때 제가 되게 엑스레이 필름 같은 걸 <laughs> 되게 많이 보고 있었고, 그리고 그, 그런 것들 이제 접하다 보니까 저기 있는 그 저 사라진 저 알갱이들과 그 장소의 그 광산이라는 그 장소, 광산을 제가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계속해서 어떤 분진이 날리고 그 눈에 되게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물질 때문에 누군가는 계속해서 고통스러워하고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, 그러면서 이제 아, 저게 단지 그냥 어떤 사진의 알갱이가 아니라 장소랑 약간 겹쳐 보였던 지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그 이 최종적인 이 아웃풋 라이트 박스 위에 저 네거티브 필름들을 올려놓는 거 이전에는 모니터에서 계속 이렇게 같이 보셔야 되는 상황이었을 거 아니에요.
네, 맞아요.
네. 근데 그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방식으로 선택하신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그, 그 방식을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, 우선 라이트 박스라는 거는 음, 좀 확정을 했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. 아마 그거는 제가 계속 봤던 어떤 엑스레이 필름이나 막 약간 이런 것들로부터 왔던 것 같은데, 저 이제 원본을 보여주는 방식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어, 사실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슬라이드 필름이 또 영상에서 어떤 보여지는 게 아니라 그거 자체를 이제 관객이 직접 돋보기를 놓고 아주 세밀히 살펴봐야 되는 식으로 갔는데, 그 이제 뭐 전시를 하면서 관객들이 보통 영상 작업이긴 한데 정말 많이 안 보잖아요. <laughs> 저도 많이 안 보는데 뭐 한 십 분 만들었는데 한 삼 초 보고 이렇게 가고 이러면 되게 좀, 좀 슬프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 작업이 조금 무거운가? 좀 <laughs> 뭔가 조금 더 관객들을 좀 맞이하고 싶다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었, 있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좀 어떻게 이 사람들 좀 제일 재밌게 이 작업을 좀 볼 수 있을까? 사실 보여주는 방식은 뭐가 됐든 상관이 없었는데 관객들이 조금 더 몸을 움직여서 직접 찾고 약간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결국에는 이런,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그 고영찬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음, 같은 환경, 같은 조건이 아닐 수도 있는 경우이거나 혹은 어떤 포지셔닝을 할지 저로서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네, 그러니까 전시장 안에서 뭐 작업을 보여주는 뭐 시각미술 작가로서의 계속된 포지셔닝이라면은 또 말씀하셨던 그런 상영의 조건하고는 조금 결과적으로 같을지는 모르겠으나 그 전에 더 자유로움이 좀 확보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지금 현재 나의 포지셔닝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방식으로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지 좀 궁금해요.
근데 사실 설치를 하고 싶다는 욕심은 되게 예전부터 있었는데 항상 되게 액세서리 같은 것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았어요. 근데 오히려 영상을 만들고 좀 시간이 텀이 지나고 나서 다시 어떤 그 작업에서 뭐 파생된 거든 연계된 거든 어떤 작업을 해서 같이 설치를 하니까 저는 조금 더 저한테는 맞더라고요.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.
이제 준비하시는 작업은?
준비하는 <laughs> 우선은 지금 목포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목포 주변에 섬들이 되게 많아요. 다도해잖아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아버지 고향인 섬이 있는데 우선은 그 섬, 그게 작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섬에 관한 연구를 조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번 작업은 그럼 영상 형태로 하실 생각이신가요?
어, 우선은 영상을 찍긴 할 건데요. 근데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제가 직접 음, 사진도 한번 찍어볼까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.
음, 아, 너무 기대되는 작업이네요.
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